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현재 국내 거래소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기도 한 이 플로키 코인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최근 이 플로키 재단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또한 윈터뮤트가 어제 이 플로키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을 한 on-chain 데이터를 제가 확인을 좀 했습니다. 윈터뮤트가 이 플로키 코인을 매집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또한 2일 전에요, 제가 플로키 재단에서 투자한 이 몽키 코인 관련된 airdrop 내용도 상세하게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여러분들. 자, 이 airdrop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분석을 좀 해드릴 것이고요. 앞으로 이 플로키 재단에서 발행하는 AI 밈코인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현재 엄청나게 이슈가 좀 되고 있고요. 자, 1월 6일 날 발행을 할 이 밈코인까지 영상 후반에 제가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밈코인은 뭐죠? 발빠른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만 있어도 여러분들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밈코인 정보들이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 저희 밈대장TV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이런 발빠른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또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는 정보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구독자 비공개 채널을 따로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새로 올라오는 신규 종목들 또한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까지 상세하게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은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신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채널 입장 방법은 영상 후반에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저희 채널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플로키 코인 현재 현황 한번 살펴보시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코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플로키 코인이고요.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자, 현재 가격 같은 경우는 0.03개에 2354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자, 24시간 대비 현재 마이너스 3% 정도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10억이 넘어갑니다. 현재 13억 달러 시가총액 형성을 하고 있고요. 홀더수 같은 경우에는 8만 6천 명, 엄청나게 많은 홀더가 현재 해당 플로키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보시면은 구매가 165, 판매가 336으로 현재는 판매가 굉장히 강세입니다. 덱스스코어 98점이고요. 자, 빗썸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빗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격이 0.3355원이고요. 현재 마이너스 0.7% 상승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빗썸과 덱스툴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똑같습니다. 단 현재 덱스툴 같은 경우에는 플로키가 처음 생겨났을 때부터 차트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빗썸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5월부터 빗썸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이전 차트는 볼 수 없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현재 오늘 제가 이 플로키 코인을 소개를 시켜드린 이유가요, 여러분들. 자, 윈터뮤트입니다. 윈터뮤트 전세계 1등 코인 마켓 메이커이기도 하고요. 전세계 1등 코인 세력이죠, 여러분들. 엄청난 자금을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고 이 윈터뮤트가 마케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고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 큰 폭으로 가격을 펌핑시키는 역할을 하는 세력이 바로 윈터뮤트다. 자, 그런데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크라켄, 국내 빗썸에도 다 상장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이 윈터뮤트가 추가적으로 이 플로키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을 했어요. 자, 보시면은요, 윈터뮤트 on-chain 정보, 윈터뮤트 지갑 한번 살펴보실게요. 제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해당 on-chain 데이터 올려드렸고요. 자, 보시면은요, 정확하게 윈터뮤트 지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현재 페페코인 다음으로 플로키 코인이 여러분들 엄청난 양의 플로키 코인을 현재 윈터뮤트가 매집을 했습니다. 자, 어제까지만 해도 이 정도 수량이 아니었어요. 자, 얼마나 매집을 했냐? 1330만 달러, 굉장한 수량의 현재 플로키를 윈터뮤트가 매집을 해놨다. 자, 이 윈터뮤트가 현재 이 플로키 코인을 여러분들 매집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왜 매집을 했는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바로 여러분들 플로키 airdrop에 있습니다. 몽키 코인을 받기 위해서, 또한 앞으로 이 플로키 재단에서 발행을 하는 AI 코인들을 airdrop 받기 위해서 현재 이 윈터뮤트가 엄청나게 플로키 코인을 매집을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OKX 지갑에 이 플로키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몽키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는 정보까지 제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올려드렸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 현재 상당량의 플로키 코인을 현재 가지고 계시죠? 오늘 airdrop을 다 받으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현재 플로키가 airdrop한 코인은요, 이 YG 몽키라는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bnb 기반의 사피오 2위를 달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차트를 보시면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은 airdrop 물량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airdrop 물량이 다 떨어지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한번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플로키 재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분들 플로키에서 발행하는 밈코인들을 플로키를 가지고 있는 홀더들한테 지급하는 프로젝트 마케팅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었어요. 자, 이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고양이 밈코인 사이먼스캣 고양이 코인을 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airdrop을 했었죠. 자, 사이먼스캣 현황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바로 해당 코인이 사이먼스캣 고양이 코인, 플로키 재단에서 홀더들한테 airdrop을 해줬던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irdrop이 되고 나서 상장하자마자 저점에서 고점까지 여러분들 얼마나 올라간 겁니까? 엄청난 상승을 했던 코인이 바로 이 사이먼스캣 고양이 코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플로키를 홀더하고 있던 홀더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먼스캣으로 엄청난 수익을 얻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공짜로 얻은 거죠. 공짜로 플로키 코인을 가지고만 있어도 airdrop을 해줬던 코인이 바로 이 사이먼스캣 고양이 코인인데 저점에서 고점까지 굉장한 상승을 하면서 큰 수익을 줬던 코인이 바로 이 사이먼스캣 고양이 코인이다. 자, 또한 이 사이먼스캣 고양이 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바이낸스 선물 시장에 상장이 됐습니다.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윈터뮤트가 코인 마케팅을 진행을 하면서 바이낸스에 상장을 시켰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제로 현재 플로키 재단에서 이 와이즈 몽키 코인을 오늘 9시에 airdrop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상당량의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airdrop을 받으셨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플로키 코인만 가지고만 있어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airdrop 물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윈터뮤트도 마찬가지로 이 airdrop을 받기 위해서 보이시죠 여러분들, 현재 1330만 달러의 플로키를 매집을 해놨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몽키코인 못 들어가신 분 계십니다. 그쵸? 플로키 재단에서 다음 이 몽키코인이 airdrop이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AI 밈코인을 또다시 airdrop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플로키 코인만 가지고 있어도 해당 코인의 airdrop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언제 출시한다? 보시면 사전 판매일이 2025년 1월 6일. 자, TGE 날짜 같은 경우는 1월 9일에 여러분들 코인 마찬가지예요. 현재 플로키를 소유하고 있는 홀더들한테 1차적으로 airdrop이 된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월 6일이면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에요. 플로키 코인을 이 윈터뮤트가 엄청난 양의 플로키를 들고 있는 이유가 이런 공짜 airdrop들을 받으면서 앞으로 해당 코인들을 본인들이 마켓 메이커로 활동을 하고 가격을 끌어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공짜로 수익이 나는 밈코인 트레이딩 방법을 지금 윈터뮤트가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윈터뮤트 지갑 보시면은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렸던 이 몽키코인을 윈터뮤트가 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앞으로 윈터뮤트가 이 몽키코인의 마켓 메이커로 활동을 하면서 공짜로 airdrop을 받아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플로키가 다음에 airdrop할 밈코인 사는 방법과 여러분들 어떤 코인인지 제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상세하게 해당 정보 올려드렸으니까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내용 정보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플로키 매집을 하실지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bnb 기반의 AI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I 코인들이 앞으로 트렌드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재 저스틴 선이나 플로키 재단이나 윈터뮤트나 DWF랩스나 계속해서 이 AI 관련된 코인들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AI 관련된 밈코인들을 계속해서 발행을 하고 트렌드를 만들어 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AI 코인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트레이딩 하시면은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채널 입장 방법은요. 여러분들 영상 하다 보시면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밈대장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자, 해당 문의란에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절대 돈 받지 않습니다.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고요. 또한 밈코인 가지고 리딩 안 하죠, 여러분들. 리딩방 아니라는 거, 이런 정보만 올려드리는 정보방입니다. 자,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영상 촬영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 모여 계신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먼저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올려드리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대응 근거, 자, 또한 영상을 통해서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on-chain 데이터, 해당 관련된 정보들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되는 공짜로 받으시는 airdrop이나 돈 되는 정보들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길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플로키 관련된 트위터를 살펴보셔도요. 현재 해당 배드코인 여러분들 airdrop을 한다는 공식적인 내용이 올라와 있어요. 자, 이렇기 때문에 현재 윈터뮤트가 플로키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을 했다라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해당 코인에 대한 상세한 정보까지 여러분들 저희 채널에 올려드렸으니까 해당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어떤 코인인지 정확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월요일날 이 배드코인 관련돼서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해당 영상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이번 돈 되는 정보, 돈 되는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뭐라고요? 여러분들 이 해당 플로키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 이 배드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어떻게 공짜로 받을 수 있는지, 이 플로키 코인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관련된 내용 정보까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상세하게 이와 같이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해당 내용 보시고 airdrop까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플로키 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현재 이 플로키 코인 재단에서 엄청나게 마케팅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마케팅 방식이 뭐다? 플로키를 보유하고 있는 홀더들한테 airdrop을 해주는 그런 마케팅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현재 윈터뮤트가 이 플로키 코인을 엄청난 양의 플로키를 매집을 한 흔적, on-chain 데이터 제가 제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올려드렸죠, 여러분들. 자, 이 윈터뮤트가 플로키를 매집한 이유가 바로 airdrop 때문에 현재 플로키 코인을 엄청나게 매집을 해놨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차적으로 사이먼스캣이 똑같은 코인 마케팅으로 떡상을 했었고, 몽키코인 마찬가지로 오늘 9시에 airdrop이 끝났고요. 스냅샷이 다 끝났습니다. 자, 또한 다음으로 airdrop 할 코인이 바로 이 배드코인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코인이에요, 여러분들. 자, 언제 발표된다? 1월 6일날 airdrop이 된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플로키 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코인이고요, 여러분들. 자, 플로키의 상승을 위해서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자, 플로키를 가지고 있으면 홀더들한테 airdrop 하는 airdrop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수익 방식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또 좋은 정보, 돈이 되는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이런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